자, 여러분, 타즈매니아 나가는 날 오전에 크레이들 마운틴 정상 찍으러 왔습니다. 근데 오늘 날씨가 진짜 최악의 최악이에요. 제가 타즈매니아 있으면서 제일 안 좋은 날씨라고 얘기할 수 있을 정도로 안 좋은데, 날씨를 보면은 크레이들 마운틴 지금 이 도거든요. 그 비가 온다고 돼 있는데 지금은 비가 안 오는데 비가 왔다 안 왔다 합니다. 그리고 이게 중요합니다, 여러분. 사 도, 오 도. 그리고 바람이 너무 많이 불어서 영하 정도로 뜨거든요. 마이너스. 여러분, 십이월 삼십일이에요. 십이월 삼십일 호주의 여름입니다. 호주의 여름 크레이들 마운틴 날씨예요. <laughs> 그리고 정말 짜증나는 게 뭐냐면 내일 다시 해가 뜹니다. 내일. 저는 오늘 저녁에 배로 나가요. 진지하게 고민을 해봤어요. 이거 올라가야 되나 말아야 되나. 근데 여운을 남겨두면 다음에 방문할 이유가 있지 않나. 근데 또 뭔가 아쉽고 서밋은 꼭 올라가 보고 싶고, 근데 차 안에 있으면 가야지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밖에 나오면 어 지금 조금 잠잠해졌다. 와, 이게 바람이랑 바람이 그냥 칼바람 그 이상이에요. 엄청 추워요. 저 나무 <laughs> 흔들리는 거 보이세요? 네, 일단 최대한 제가 준비를 따뜻하게 하고 올라가는 걸로 하겠습니다. 제가 지금 따뜻한 물이랑 뭐 꿀차랑 이런 거 좀 타갈 거거든요. 그래서 준비하고 올라갈 때 뵙겠습니다.
No worries at all. Enjoy your day. Take care, guys. See you later. See ya. No worries. See ya.
자, 여러분, 도브레이크에 다시 도착했습니다. 저기 저번에 올라갔던 마리언스 룩아웃인데 지금 구름 보이시죠? 티켓 사는데 이제 물어봤어요. 오늘 정상까지 올라갈 수 있냐. 그러니까 올라갈 수 있는데 추천하지 않는데요. <laughs> 그래서 아 이제 설명을 했죠. 뭐 이 주 전에 왔었는데 날씨가 안 좋았고 오늘 타즈매니아를 나가기 때문에 가야만 한다 이러니까 미리 정상에서 무슨 카메라 같은 게 있나 봐요. 카메라인지 뭔지 아무튼 사진을 하나 찍은 게 있어요. 정상에서 볼 수 있는 view. 아무것도 안 보여요. <laughs> 구름밖에 없어요. 구름밖에. 그래서 올라가면 시야가 너무 안 좋다, 볼 게 없다. 어 그래 내가 참고해라 이렇게 하고 준비물 잘 챙겨가고 아무튼 그렇게 해서 올라가라 해가지고 알겠다고 하고 완전 중무장하고 이제 올라갑니다. 모르겠어요. 이게 뭔가 무리하는 것 같은 생각도 좀 드는데 최대한 제가 갈 수 있는 데까지 한번 가보고 안 되면 다시 내려오면 되는 거니까 그렇게 생각하고 올라가 보겠습니다. 후딱후딱 올라가고 서밋 가는 길 거기서 다시 오도록 하겠습니다. 와, 씨. 근데 저것도 보고 싶은데? 저 구름 사이로 올라가면은 엄청날 것 같긴 해요. 와, 여러분, 메리언스 룩아웃 다시 올라왔거든요? 지금 눈 와요, 눈. 눈 와요.
이게 그 아니 올라왔는데 바람이 엄청 불면서 막 눈이 따가운 거예요. 막 얼굴을 누가 때려. 보니까 눈이야. 그 완전 작은 알갱이도 돼가지고 약간 휘몰아칩니다. 한 사십 분 만에 올라왔어요. 저번에 봤던 도브레이크입니다. 저번에도 뭐 날씨가 좋은 편은 아니라 엄청 쨍쨍한 도브레이크는 아니었지만 오늘은 보이시죠? 네, 불났습니다. <laughs> 거의 불난 수준이야. 저게 크레이들 마운틴이거든요. 아무것도 안 보여요. 저 예전에 언더그라운드에서 일할 때 이게 방수 장갑이거든요. 콘크리가, 콘크리트 같은 거 장갑에 묻으면 그 장갑 바로 버려야 되잖아요. 굳으니까. 얘는 코팅이 돼 있어서 그냥 이렇게 세척이 됩니다. 밖에가 안으로 뭐 들어오지도 않고요. 비가 와가지고 딱 필요할 것 같아서 가져왔거든요. 아주 잘 쓰고 있습니다. 어제 엔진오일 교체할 때도 이거 썼는데 깨끗하게 닦아놓고. 와, 너무 조용하죠? 아무도 없어요. 그러니까 여기 올라오는 사람들이 대부분 summit까지 가는 것 같아요. 오늘은 준비를 잘 해가지고 왔습니다. 꿀차입니다. 꿀차. 아, 달달하다. 따뜻하고. 여러분 여기 보세요. 눈. 눈이에요, 눈. 와, 씨. 와, 눈 온다. 와, 결국에, 아씨, 아, 따가워. 결국에 타즈매니아에서 눈을 보고 갑니다. 이게 눈이요, 비요, 씨. 눈비, 눈비. 와, 아, 최악의 기상조건. 해발 천오백 미터 크레이들 마운틴을 올라가고 있습니다. 지금 이곳의 기온은 굉장히 평온하며, 네, 어우 shit, 어우 shit, 어우 shit, 아 따가워 씨. 아, 왜 이렇게 따가워? 아이씨, 판초 입어야겠다. 이곳의 기온은 굉장히 맑고 좋습니다. 다들 와서 개고생하시길 바랍니다. 아, 이거 오바야. 이거 되는 거야? 갈 수 있어? 진짜 기, 길이 하나도 안 보여. 최대한 가볼게요. Kitchen Hut 십 분. 어, 저 아직 살아있어요. 와, 씨. 이것은 나 자신과의 싸움이다. 저는 최선을, 최선을 더, 최선을 다하고 있다. 저는 보인다. 쉼터가 보인다. 쉼터.
In.
Oh, is it full?
Yeah, come in, come in.
Oh, cool.
That's what she's saying.
Oh, thank you.
We're glad you're here. You'll warm it up a little bit more.
Oh, oh yeah, I need it. You guys are getting to summit now?
Mm, not us. This guy is though.
Oh, okay.
No, I'm not gonna summit. No, no.
So gonna go down again?
No, no, I'm gonna go overland.
So, oh, overland.
I'm just not gonna summit. Summit's for people that wanna die today.
Oh. Oh, yeah.
Are you going to the summit?
Sorry?
Are you going to the summit?
Yeah, I'm going to the summit. Because, uh, uh,
That's what I said. Do you know what injured means? Means you get to have your helicopter ride out of here.
in engine. Oh, really?
Yeah.
Ah, if, if some happen is on there, maybe helicopters can get, yeah, yeah, because cloudy.
Yeah, because the, the winds the winds are like sixty kilometers an hour, seventy kilometers an hour up there.
Yes. So do you know is how long time take from here to summit? It's generally
Uh, like,
I think it's a long time.
Three to four hours is what they said.
yeah, good day, four and a half.
four hours.
Yeah.
Three to four hours, they said
Yeah.
<laughs> From, from here to summit.
to the Yeah.
Yeah, yeah.
Really?
Yeah.
Especially in this weather.
Oh my god.
Yeah.
Yeah. Because you have to climb.
Um, are your pants cotton?
No.
I think they are.
Yeah, I think, oh, because I thought maybe one and a half or two hours from here to summit, but four hours.
Yeah. Yeah. Yeah.
I need to change my plan.
Yeah.
<laughs> Ah, because when I was on the Marian's Lookout, is a uh, summit is looks like it's not far from the hut.
<laughs> That's wise. Yeah, yeah.
That's why I thought maybe two hours.
Yeah.
But yeah.
No, because of the elevation.
아, shit. 여기가 kitchen hut. Kitchen hut이다.
Rolled in.
Ah.
아.
And so it went from a perfect clear to complete whiteout in fifteen minutes.
아, 오케이.
Fifteen minutes.
Um, uh, yeah, it was amazing.
<laughs> Uh.
And I'm like, <laughs> the trip down was a bit stressful.
Yeah, I was here like an hour ago.
Oh, were you?
Yeah, just went up to.
Oh, yeah, he's breathe.
And he was just chilling and came out of the water.
Oh yeah.
He's breathe. It's alive.
Oh really?
It's breathe.
Mega.
<laughs> Oh my god. Hello. 오.
Mm.
Summit은 못 갈 것 같네요. 너무 너무 무지성으로 오긴 한 것 같은데 화장실이 어디야? 와, 여기서부터 네 시간이라고? 저 안에 있는 분이 지금 육 일 동안 여기를 돌아다닐 거래요. 딱 봐도 경험이 좀 많거든요. 백팩도 십오 킬로그램짜리 메고 오셨고 다음 포인트에 가서 텐트 치고 잘 거래요. 근데 저분도 오늘 날씨 보더니 안 가는 게 좋다고. 왜냐면 제가 또 복장이 완전 그런 산악인 복장도 아니고 다 젖는 복장이고, 네, 좀 걱정을 많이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딱 네 시간 듣자마자 네 시간은 좀 오반데? 이 크레이들 마운틴의 벽은 높았습니다. 이 녀석이 쉽게 정상을 내어주지 않네요. 솔직히 뭐 체력이나 이런 건 남아있는데 더 올라가다가 큰일 날 수도 있고, 혹시라도 이제 위에서 비상 상황이 생기면 헬리콥터가 못 뜬다고 지금 시야가 안 나오고 바람이 너무 부니까 그런 것도 생각을 다 해야 된다 하시더라고요. 그래도 올라와서 눈은 봤네요. 이게 눈이라고 해야 되는지 말아야 되는지. 눈비죠, 눈비. 거의 뭐 난리 났어. 크레들 마운틴 summit.
가봅시다. 여기 써있네요. 여기서부터 정상까지 리턴 포함해서 두 시간 삼십 분 걸린대요. 근데 아까 이제 저 고수분의 말로는 날씨가 너무 안 좋아서 한 세네 시간 걸릴 거라고 예상하신 거거든요. 최대한 가보겠습니다. 여러분, 이건 안 될 것 같아요. 더 올라가다가는 진짜 죽어요. 내려가겠습니다. 생존에 성공했습니다. 내려오는 버스에서 한 십 분 앉아있는데 다리가 다 풀렸어요 지금. 이제 이 신발 진짜로 보내줘야 될 때가 왔습니다. 지금 양말 다 젖었습니다 여기. <laughs> 여기도 지금 이것도 갈라진 대로 물이 들어왔는지 여기도 젖었어요. 근데 제가 보기에는 오늘 정상까지 감행했으면 그것이 저의 무덤이 됐을 것 같습니다. 아쉽지만 이걸로 만족하고, 딱 내려올 때 되니까 비는 끝이더라고요. 빨리 환복 좀 할게요. 옷이 다 젖어가지고 좀 춥네요. 날씨 진짜 개판 아닌가요? 해 떴다가 비 왔다가 구름 졌다가 그냥 난리입니다, 난리. 아, 아쉽게 정상은 올라가지 못했지만 후회는 없습니다. <laughs> 일단 바로 데본포트로 가서 어, 옷이 너무 젖어가지고 좀 빨래할 것 좀 하고 뭐 정비 좀 한 다음에 샤워도 거기 할 때 있잖아요. 그래서 샤워도 거기서 하고 정비 좀 하고 배 타러 가겠습니다. 한 시간 십일 분 걸립니다. 가깝죠? 여러분, 드디어 타즈매니아를 떠나는 날입니다. 한 시간 후에 저 페리를 타고 이렇게 나갑니다. 와, 제가 본의 아니게 거의 타즈매니아에 한 달 하고 한 삼 일 정도 더 있었어요. 한 삼십삼 일? 원래 일정은 삼 주 정도 있다가 나가는 거였는데 북부 일정을 조율하다가 조금 더 있고 싶어가지고 연장하게 됐습니다. 충분하게 봤냐 이렇게 물어볼 수 있는데, 이 타즈매니아라는 섬이 뭐 다른 호주의 땅보다는 작잖아요. 그래도 확실히 볼 데가 되게 많아서 그런지 부족합니다, 시간이. <laughs> 그래도 거의 대표적인 랜드마크는 다 다녀온 것 같은데 그래도 숨겨진 명소들이 꽤 많더라고요. 저도 이제 그냥 혼자 돌아다니면서 찾은 곳들이 많이 있으니까 그래도 뭔가 되게 잘 돌아다녔고 여기저기 시간을 나름 잘 쓴 것 같아서 그렇게 아쉬움이 많이 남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정말 좋은 시간을 보낸 것 같고, 굳이 아쉬운 거를 좀 뽑으라고 하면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날씨가 훨씬 추워서 바다 활동을 거의, 거의가 아니죠. 한 번도 못했죠. 브루니 아일랜드에서 한 번 했다가 <laughs> 저체온증 와가지고 고생한 거 그 이후로 스피어피싱은 한 번도 못했어요. 제 생각에는 타즈매니아를 여행하기 좋은 시점이 일월에서 이월 그 정도가 정말 여행하기 제일 좋은 날씨 아닐까라는 생각을 좀 해봅니다. 제가 여행 전에 마지막으로 일했던 곳에 타즈매니아에서 자라고 몇십 년 동안 살았던 친구가 있어요. 그래서 제가 오기 전에 그 친구한테 많이 물어봤었거든요. 근데 그 친구가 가스히터는 진짜 안 들고 와도 된다, 그건 오바다, 그렇게 얘기를 해가지고 저는 안 들고 왔죠. 근데 저처럼 한 십일월부터 십이월 이때 여행하실 생각이 있으신 분들은 가스히터 챙겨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뭐 최소 히터 정도? 타즈매니아가 진짜 신기한 게 산맥이 되게 많다 보니까 진짜 한 두 시간 거리만 가도 온도가 확확 바뀌어요. 그래서 오늘도 지금 여기는 나름 평화롭잖아요. 춥긴 하거든요. 근데 크레이들 마운틴 저 오전에 갔다 왔는데 크레이들 마운틴은 거의 뭐 난리 났죠. 거기는. <laughs> 거기는 지금 막 비바람 불고 눈 오고 뭐 아주 막 난리 났습니다. 이런 거 보면은 막 동부 가면은 조금 따뜻해지고 막 서부 가면은 갑자기 막 영하권으로 떨어지고 막 그래요. 그래서 이 온도 변화가 굉장히 빡세기 때문에 잘 준비해서 오셔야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이제 예상치 못한 날씨 때문에 고생을 좀 없지 않아 한 것도 있는데 나름 거기에 맞춰서 잘 했다고는 생각합니다. 그래서 진짜 아쉬움은 남지 않고, 크레이들 마운틴을 그렇게 올라가고 싶으면 그 전에 가지 왜 안 갔냐 이렇게 또 생각하실 수도 있잖아요. 제가 올라가고 싶어서 여행하는 내내 크레이들 마운틴 날씨를 계속 쳤거든요. 저기는 제가 여기 들어오고 나서 지금 나갈 때까지 그냥 계속 비예요. 계속 비 표시예요. 그 전에도 아 비 오네, 아 비 오네, 아 비 오네 하다가 이제 나가기 직전에 비가 오는데 어쩔 수 없이 억지로 한번 이제 등산하고 나가는 건데, 다음번에 오면은 좀 준비 잘 해가지고 와서 크레이들 마운틴 서밋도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 생각에 크레이들 마운틴은 날씨 좋을 때 아침 여덟 시 셔틀버스 타고 바로 올라가서 바로 서밋까지 달리면 하루 컷이 가능해요. 제가 보기에. 제가 그 중간에 휴식지까지 가는데 거의 한 두 시간 반? 그 정도 썼거든요. 그러니까 아침 일찍 와서 첫 차 타고 바로 올라가서 그냥 바로 서밋 지른다 하면은 제가 보기에 하루 컷 가능합니다. 타즈매니아 제가 정말 정말 제 차 가지고 오고 싶었던 곳인데 와가지고 원 없이 놀다 가고요. 보고 싶었던 동물 다 봤고, 그리고 이제 몇 가지 못 본 것들이 이제 원래 타즈메니아에서 남극이랑 가깝기 때문에 오로라를 볼 수 있어요. 근데 이제 제가 솔직히 오로라 보려고 쫓아다녔으면은 한 번쯤은 봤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근데 오로라를 보는 게 되게 빡세요. 약간 호바트 근처, 그러니까 남쪽이죠. 좀 그쪽 근처에서 저녁에 보통 이제 열두 시에서 새벽 세 시 사이에 오로라가 많이 보인다고 하거든요. 뭐 정말 그거는 변수가 많겠지만, 그래서 보통 그 시간대에 내가 이제 밖에서 대기할 수 있을 그런 장소에서 어, 오로라를 기다리면서 시간을 할애를 해야 되는데, 제 일정 자체가 다음날 어떤 것들을 하기 위해 이동을 많이 하고 준비를 하고 그러는 게 많았고, 그리고 이제 저녁에 춥다 보니까 뭐 텐트에서 나올 생각을 못 해요. 거의 남쪽에 있을 때는 뭐 저녁 한 일곱 시? 그쯤에 이미 텐트에 들어가서 핫팩 두 개 데워놓고 자고 막 이랬었으니까. 그래서 오로라를 못 본 거에 대한 그런 건 별로 없어요. 제가 만약에 진짜 보고 싶었더라면 어, 어떻게든 이, 삼 일 정도 막 날짜를 할애해서라도 오로라를 쫓아다녔을 것 같은데, 예, 그래서 오로라 못 본 거에 대해서는 딱히 뭐 그런 마음은 별로 없습니다. 그리고 어떻게 생각해보면 제가 타즈매니아까지 오는데 한 달 정도의 시간을 썼는데 타즈매니아에서만 거의 한 달을 쓴 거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진짜 많은 걸 했어요. 지금 머릿속에 모든 게 자세하게 떠오르지 않을 정도로 많은 걸 해서 진짜 재밌었고 정말 좋은 경험하고 갑니다. 언젠가 다시 타즈매니아 오게 되면 그때는 좀 더 이제 지금보다 훨씬 나아졌겠죠? 왜냐면 이렇게 돌아다니면서 <laughs> 이것저것 정보가 많이 쌓였으니까. 그러면 저의 타즈매니아 여행기는 이제 이 영상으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다음 목적지는 멜버른 그리고 캔버라, 시드니 동부 쪽으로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여행지에서 만나요. 잘 있어라 타지야. 타즈매니아에서 탄 키로수인데요. 제가 타즈매니아 들어와서 리셋했으니까 어, 안에서만 지금 사천백이십구 킬로미터 탔습니다. 요거는 멜번 도착하자마자 바로 리셋을 누르고 counting을 다시 시작하도록 할게요. 열두 시 칠 분, 굉장히 늦게 도착한 건데 어제 출발할 때 무슨 emergency 상황 생겨가지고 승객분들 중에 한 명 그래가지고 좀 늦게 출발해서 지금 도착했습니다. 이제 질롱으로 나가서 멜버른에 있는 한인마트 먼저 들렀다가 카라반파크 체크인 할 계획입니다. 자, 이제 멜번 투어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